네, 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클로봇이 지속적으로 조정의 움직임 이렇게 주고 있다가 오늘 다시금 잡아주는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봉을 중심으로 얘네들이 좀 깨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버텨주는 흐름이 나타날 것이고, 여기를 못 버틴다 하더라도 이 하단 부분까지는 살짝 눌릴 수 있지만 다시금 반등하는 그림이 좀 그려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 좀 드렸죠. 야, 그런 흐름에서 계속해서 그 흐름의 연속성으로 나타나주고 있는 그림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클로봇인데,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 봐야겠죠. 그래서 향후 관점적인 움직임, 그리고 이런 움직임 나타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매도를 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런 조정이 좀 더 나온다면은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얘네들이 상승을 할 수 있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거 위해서 우리 차트상의 움직임 한번 보고, 다음 이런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던 주체들도 한번 파악을 해볼 거다. 그리고 이 주체들은 지금 어떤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다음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클로봇, 로봇 관련주죠. 로봇 관련주의 앞으로의 전망은 당연히 밝다. 왜? 우선 대표적으로 뭡니까? 인력을 로봇으로 대체하려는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뭐 미국에서도 아마존이 이제 로봇으로 대체를 하는 인력을 굉장히 칠, 늘릴 것이다. 이제 인력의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로봇으로 대체할 거다라는 소식도 들려왔고, 그리고 이 사무용 뿐만 아니라 이제는 의료용 로봇들도 굉장히 발전이 되고 있다. 지금 의료 로봇으로 해가지고 수술하는 것 말고도 뭐 돌봄 서비스를 로봇으로 대체하고 있는 흐름까지도 나타나주고 있고, 또 뭡니까? 배달 쪽, 뭐 택배 쪽에서도 로봇을 통해서 배달해 나가는 움직임들 계속해서 시험 삼아서 해보고 있는 흐름. 자, 그리고 우리나라 말고도 뭐 일본에서도 계속해서 뭐 택배를 로봇이 대신 배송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시범 운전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어느 정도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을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굉장히 그런 흐름이 빠르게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는 부분이다. 물론 모든 인력을 로봇으로 대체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많은 흐름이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 그렇다 보니까 로봇 관련주들은 지금 아직까지도 상승하는 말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흐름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클로봇도 여기서 조정이 주다가도 상승하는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차트상에서도 이제 한번 살펴보면은 얘네들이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만들어냈던 봉들, 이런 봉들을 이제 매집봉, 기준봉이라고 제가 부르고 있긴 한데, 이런 기준봉들이 하나 세워지면은 이 봉 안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한번 모아놨다가 반등하는 그림들이 자주 나타난다. 그러다 보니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조정을 주는 흐름에서 물량을 다시금 모아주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움직임을 가져놨던 주체들은 지금 뭐 돈을 다시 집어넣고 있는지 아니면 오히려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 구월 일일부터 오늘 날짜까지의 움직임인데 외인들은 여전히 매수세를 기록해주고 있고 기관은 오히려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여기서 물량을 모아놨던 움직임들이 있죠. 이런 움직임 속에서 돈을 집어넣어놨는데 상승을 하고 나서 이렇게 조정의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 움직임 정도인 거지 얘네들이 여기서 다 빠져나갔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면은 얘네들 다시금 이렇게 상승시키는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상승시키면서 다시 또 달라붙는, 또 다시 들어와주는 움직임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만큼 이때 모아놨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다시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자, 우선 차트상에서 봤을 때 우리가 매수했으면 좋을 만한 곳들이 있죠. 자, 이런 구간이 있고, 자, 이런 구간이 있다. 이런 눌림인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좋고, 그래서 다시 이 매물대 안에 들어왔을 때 또 매수해주면 좋다. 자, 그런데 이때마다 우리가 노란색 신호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가 분할로 접근을 해왔다면은 굉장한 수익률을 좀 챙겨나갈 수 있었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클로봇 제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수했던 건데 지금 현재 수익률 칠십이 퍼센트 정도를 기록해주고 있다. 자, 물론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한번 매도하는 그림도 그려줬습니다. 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일부 정리하고 지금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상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냐? 말씀드렸죠. 이런 기준봉이 있을 때 이런 기준봉에서 물량을 모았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키는 움직임이 나타날 것이다. 그런 흐름에서 우리가 같이 따라 붙는 움직임 보여주면 된다. 근데 이때도 중요한 거는 자, 외인들이 계속해서 다시금 매수를 또 해주는 움직임으로 변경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꼭 확인을 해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제는 다 빠져나가게 되면은 상승 동력을 잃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그림을 좀 그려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수의 움직임 나타날 때, 매도의 움직임 나타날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나눠 드리는 거는 이 채널을 좀 더 키우기 위한 욕심이기 때문에 대가를 바라지는 않는데, 다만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신호와 함께 매수를 하고 이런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 좀 드렸죠. 이걸 이용해서 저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클로봇 목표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자, 엘지 씨엔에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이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팔백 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자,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이월 십이일 날짜 이날입니다. 아, 시가 보시면 얼마냐? 오만 삼백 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자, 오만 원에서 오만 원 밑으로 이제 사만 구천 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구만 팔천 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삼월 십칠일이다. 이 날짜에도 뭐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삼월 십칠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구만 오천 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삼월 십칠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삼월 십칠일 날, 자, 고가가 구만 오천육백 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구만 오천 원 나와 있다. 제가 뭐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구만 오천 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자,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자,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자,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오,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클로봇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 이후에 최고가를 찍고 나서 이렇게 조정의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는 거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 방향성을 결정할 만한 곳은 다시 한번 여기서 또 한 번에 돌파를 할지, 돌파하는 척했다가 또 다시 조정을 줄지 이 정도인 거고, 그러면 그 위로 상승을 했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뭘 살펴봐야 되냐. 자, 제가 이 보라색 선이 뭐라 그랬죠? 자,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런 세력들의 목표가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 목표가 선이 이제 확인이 되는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을지를 파악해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지금 클로봇 무슨 관련주죠? 로봇 관련주죠. 그러면은 로봇 관련주들이 한번 상승을 했을 때 얼만큼 상승하는지 그런 상승률을 한번 확인해 보고 클로봇도 그만큼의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 상승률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이 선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고 우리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자. 자, 오늘 날짜 기준이죠. 자, 이십구 일 날짜 기준으로 봤을 때 세력 목표가 해가지고 얼마 표시되고 있습니까? 자, 육만 천칠백육십 원 확인되고 있다. 어, 우리 육만 천 원 구간을 한번 생각을 해놓자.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방법 뭐가 있다 그랬죠? 자, 다른 로봇 관련주들이 얼만큼 상승했는지 보고 우리가 한번 그 기대의 상승률을 확인해보자 라고 그랬죠. 자, 하면은 다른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우선 로보티즈 같은 경우 이만 오천 원 구간에서 이십일만 팔천 원, 음, 이거 거의 열 배 정도 상승을 해줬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자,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 로보스타도 마찬가지. 자, 이거 이만 원 구간에서 상승을 해가지고 구만 삼천 원 구간, 이건 네 배 넘는 상승을 좀 보여줬다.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자, 이거 십오만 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사십이만 구천 원, 이것도 이거 세 배 가까운 상승을 좀 보여줬죠. 그러면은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상승해 줄 수 있을 것이냐 생각을 해보자. 로봇 관련주들이 이제 세 배에서 많게는 열 배 가까이도 상승을 해줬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자, 저점에서 반등을 했을 때 세 배 정도. 자, 만 오천 원 구간을 기준으로 잡고 세 배는 얼마입니까? 사만 오천 원 구간이죠. 근데 이미 고점을 한번 찍었던 게 사만 육천 원 구간 한번 도달을 했다가 조정을 주는 거다. 그러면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세 배가 아니고 네 배로 생각을 하면 얼마입니까? 자, 만 오천 원에서 네 배면은 육만 원 구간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아까 보라색 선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를 확인했을 때 얼마였죠? 육만 천삼백 원인데 뭐 육만 천 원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우리가 다른 로봇 관련주들을 확인하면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 얼마였죠? 자, 육만 원 구간이다 라고 그랬죠. 저는 거의 비슷한 금액대가 확인되고 있다. 어, 우리가 일 차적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 수 있는 목표가는 이 육만 원 구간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 육만 원 근처에 갔을 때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조정 나올지 판단해 가지고 상승 나올 수 있다라면은 목표가를 갱신해 나가면 되는 거고, 여기서 조정이 나올 것 같다 하면은 매도해 가지고 일단 수익 챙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매수 타점을 좀 잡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일 차적인 목표가 어디다? 자, 육만 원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음, 뭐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밖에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뭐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